예, 금일, 예, 토요일, 예, 토요 명상, 예, 법회 시간입니다. 어, 뭐, 오늘부터 뭐 비가 내린다라고 이렇게 예, 일기예보가 예, 나와 있습니다. 제가 어, 빨리 이야기를 하고 비가 오기 전에 예, 모든 도반님들이 예, 편안히 예, 귀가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한번 예, 짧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에 따라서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예, 요새 날씨가 예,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몇 시부터 비가 온다고 하면 아, 그 시간이 되면 예, 딱 비가 오는 아, 정말 뭐 과학이 뭐 아니면 참 예보가 아주 많이 발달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가 좀 미리 알고 이 대처를 할 수 있다라면 훨씬 더 예, 여유가 생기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도 예, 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미리 뭐 일기예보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드린 것과 같이 우리 내 스스로를 좀 안다는 것도 이런 의미가 좀 들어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알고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서 예, 뭐 삶을 이렇게 살아주시면 훨씬 더 예, 좀 여유가 생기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되는 대로 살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뭐 나쁘진 않지만 이왕이면 그래도 우리가 부처님의 제자고 또 부처님의 법을 공부하는 이런 도반님들이라면 좀 나를 알고 나를 잘 다스릴 수 있는 이런 도반님들의 모습을 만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인욕, 인욕이라는 것과 이 다스림이라는 것에 대해서 예, 또 짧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인욕이라는 이야기는 예, 진짜 뭐, 뭐, 뭐 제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람이 이 모든 이 동물이나 생물 중에서 예, 이 최고의 자리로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이유가 어, 남들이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예, 이 강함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이 지구력이라는 겁니다. 지구력. 사람이 다른 동물이나 모든 생명들보다도 가장 유일하게 강한 것이 뭐 힘이 센 것도 아니고 뭐, 뭐 머리가 당연히 좋, 좋기는 하지만 이 지구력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일 아니면 무언가를 할 때도 뭐 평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뭐 무슨 일을 하면 뭐 내 모든 것을 바쳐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달리기든 어떤 거든 계속 지속적으로 꾸준히 할 수 있는 이 지구력이 이 사람이 예, 아주 강하다는 겁니다. 대체적으로 이 동물의 경우는 뭐 힘이 세고 뭐 특별한 능력들이 많다라고 해도 어, 순간적으로 힘을 뭐 어느 정도 적당히 쓰고 나서는 또 쉬어야 되고 뭐 이런, 이런 모습들이 많은데 사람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꾸준함, 어찌 보면 이 지구력이라는 것이 어찌 보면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신 이 인욕과 저는 많이 연결이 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부처님의 과거생을 보면 부처님은 예, 계속 참습니다. 뭐 인욕 선인이라, 인욕 선인, 인욕 선인이라고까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같이 다른 사람이 부당하게 해도 이런 것을 내가 참을 수 있는 힘을 계속 길러나가고 또 그런 힘이 모이고 모여서 뭐 부처가 됐다 뭐 이런 이야기가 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신 분들도 이 인욕이라는 부분, 그리고 내가 어, 이 참는다라는 이런 부분을 한번 잘 이렇게 기억해 보시고, 아, 내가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이 아니면 내가 정말 무너지지 않고 이 인욕이라는 것 아니면 이 꾸준히 지속할 수 있는 이런 힘들을 내가 만들어 갈 수 있을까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서 본인에 맞게 또 본인의 상황에 맞게 만들어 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조건 참으면 예, 잘못하면 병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지혜롭게 우리가 잘 이렇게 예, 어, 만들어 나가야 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리 인욕이 중요하다라고 하고 이 제가 말하는 뭐 이 지구력이 주, 뭐 중요하다라고 해도 이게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예, 아주 힘들 수도 있고 잘못 너무 억지로 참아가지고는 예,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분명히 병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욕이라는 부분과 이 제가 조금 전에 말한 이 다스린다는 부분을 좀 잘 이해하고 이렇게 예, 실천해 나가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이런 이야기를 예, 해볼까 합니다. 어, 인욕은 제가 조금 전에도 말한 것과 같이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꾸준히 한다는 것, 우리에게는 어찌 보면 이것이 전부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예, 잘 하느냐, 잘 못하느냐에 따라서 예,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고, 여기서 이제 덧붙이면 이 다스린다는 겁니다. 대체적으로 음, 어, 수행을 안 하고 그냥 살아가는 일반적인 사람의 다스림은 대체적으로 내 위주의 다스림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욕망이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는 또 어찌, 어찌 보면 지금 우리의 모습에 있어서는 예, 당연한 이야기가 지금의 다스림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봤을 때 이 다스림이라는 것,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들이라던가 아니면 아, 저 사람은 참 잘 사는 사람이다, 아니면 저 사람은 아, 내가 정말 배우고 싶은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의 삶을 볼 때는 이분들은 이 다스리는 것도 예, 아주 잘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이 다스림을 잘하는 것일까? 이건 역시도 뭐 부처님의 가르침에 수도 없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잘 다스린다는 것은 나를 위하는 것이 아니라 좀 남을 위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 뭐 예를 들면 왕이 나라를 잘 이렇게 나라를 다스린다라고 했을 때 어, 백성들을 어, 편하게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나만 위하는 왕은 어, 존경도 받지 못하고 나중에 자기에게 아주 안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뭐 백성도 잘 생각하고 뭐 나라의 사람들도 잘 이렇게 좋은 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이런 왕들이라면 어, 자기도 존경을 받지만 어, 나중에 아니면 뭐 더 후대까지도 아, 아주 훌륭한 사람이다라는 이런 평가를 받게 됩니다. 이런 이유가 뭐냐면 이 욕망의 세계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실천하고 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잘 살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어, 우선은 이게 욕망의 세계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저는 방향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모든 도반님들도 내가 어, 나를 다스린다라고 이렇게 했을 때 이 다스림, 이 다스림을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다스림을 과연 어떻게 해야 내가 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리고 이 다스림을 어떻게 잘 해야지 내가 이 인욕과 같이 이렇게 합쳐져서 내 삶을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한 번쯤은 좀 잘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뭐 비슷합니다. 저를 위해서, 예, 남을 위해서 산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절대로 예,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내가 나만 잘 살려고 내 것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것을 챙기지 않고 남을 도와주는 것이 어찌 보면 내가 남을 도와줌으로 인해서 내가 더 잘 살 수 있는 이런 길들이 열린다는 겁니다. 어찌 말하면 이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의 어, 어, 가장 큰 핵심일 수도 있습니다. 이 수행적인 측면이 아니라 우선 내 욕망을 다스리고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뭐 화나던, 화라던가 이 악한 모습들을 다스리는 것이 다 이런 것에서 나온다. 그리고 이런 것을 내가 잘 다스릴 수 있어야 내가 보다 더 좋은 곳으로 가고 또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이런 모습들이 만들어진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매일 뭐 보시나 지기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예, 굳이 말해서 이 내가 욕망을 다스릴 때는 가장 좋은 것이 보시고, 그리고 화를 다스릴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인욕이라는 겁니다. 내가 참을 줄도 알고 아니면 내 것을 좀 나누어 줄 수 있는 이런 마음들, 또 이런 모습들을 만드는 것이 어찌 보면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모습이고 이 일을 우리가 잘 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해내는 이유가 제가 조금 전에도 말한 것과 같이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일이 곧 나를 위하는 이런 일이라는 겁니다. 제가 조금 전에 뭐 왕에 대한 뭐 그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가 있는데 아버지가 정말 예, 가장으로서 아주 책임을 지고 가족을 잘 돌보고 또 나, 나의 행복보다는 아, 나의 행복은 조금 이렇게 내려놓고 놓고서라도 가족을 위해서 헌신하는 이런 아버지들, 이런 아버지의 모습들은 당연히 아주 큰 귀감이 됩니다. 그래서 자녀들도 아, 우리 아버지는 정말 훌륭한 분이구나. 아, 정말 내가 다른 데서 배울 게 아니라 우리 아버지에게 배워야겠구나라는 이런 마음을 당연히 이렇게 먹게끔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아버지의 모습, 이런 아버지의 모습을 만들면 이것이 어찌 보면 도하고도 가깝고 수행하고도 아주 가까운 이런 모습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역으로 그렇지 못한 행위를 했을 때, 예, 아버지, 아, 그런 아버지를 자식들이 배우려고 하겠냐 이겁니다. 절대로 아, 나는 이것만은 하면 안 되겠다. 나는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당연히 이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전자와 같은 모습을 계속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어찌 보면 뭐 자식을 위한 일일 수도 있지만 그 일이 진정으로 나를 위한 일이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알면 절대로 허투루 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알아가는 것이 예, 수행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아, 그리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 진정으로 나를 위한 일이구나. 그냥 내가 너무 나만을 위해서 살아간다. 제가 오늘 다스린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나를 위해서 다, 나를 위해서 나를 다스리는 것은 어찌 보면 나만은, 나만 생각하는 이런 이기적인 모습이 예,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체적으로 저는 그렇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주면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수행, 수용해주는 편이 훨씬 더 본인들에게 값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스스로의 의견을 끊임없이, 예, 그리고 끊임없이 내 의도대로 움직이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지 않을 때, 예, 마음이 슬프고 원망스럽고 막 이런 마음이 일어나는데 이것이 어찌 보면, 어, 내 마음을 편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은 좀 불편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이야기를 나눌 때도 그 사람들의 의견, 어, 그 사람들이 하고 싶으면 그 사람들이 하는 쪽으로 이렇게 맞추어 주려고 좀 노력을 하는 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에 계신 도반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그래도 이렇게 부처님 가르침을 알면 내, 의, 내, 내 의사대로 아무리 좋은 일이어도 아, 내가 좋은 일을 해도 이게 좋은 일이야. 그리고 이 마, 이렇게 하는 것이 내 마음이 편해. 이런 것이 아니라 이왕이면 내가 좋은 일을 하더라도 예, 다른 사람들이 마음이 편할 수 있는 이런 방향을 계속 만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이로운 모습이라는 겁니다. 뭐 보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보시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야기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모든 상황이 예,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제가 한번 전에 이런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스님이 돼서 어, 저를 찾아오는 분들 예, 분명히 있습니다. 저를 찾아오는 분들이 저에게 절을 합니다. 아, 스님한테는 꼭 삼배를 드려야 된다. 뭐 이런, 이런 마음가짐, 예, 아주 좋은 마음가짐이기는 한데, 이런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절을 하는, 이렇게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저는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절을 안 하셔도 된다. 아니면 절을 한 번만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또 그때그때에 따라서 사람들이 다 다릅니다. 저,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끝까지 삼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예, 이게 바꾸어서 생각을 하면 그렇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저에게 인사를 하러 오는 게, 예, 굳이 말하면 저에게 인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이 인사를 하는 게 더 옳다, 이렇게 믿는 생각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위에 사람이 하지 말라고 하면 어찌 보면 안 하는 것이 서로를 위해 주는 겁니다. 제가 불편할 수도 있어서 아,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 그게 어찌 보면 서로를 이렇게 인정해주고 도와주는 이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 하나하나까지도 예, 한번 본인들을 잘 이렇게 살펴보십시오. 우리가 일상에서 이렇게 어, 행하는 일들이 아주 많습니다. 나는 내가 잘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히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무시하고 또 내, 내 의도대로 움직이려고 하는 이런 일들이 예, 우리의, 우리의 삶 속에서는 아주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 이것을 한 번쯤 잘 알면서 이런 것을 잘 인지하고 살아가는 게 진정한 보시라는 겁니다. 무언가 물건을 나누어 주고 뭐 이렇게 사람들에게 어 뭐 이렇게 뭐 물건을 주고 아니면 뭐 좋은 일을 뭐 좋은 마, 맛있는 거를 준다거나 아니면 잘 들어준다거나 이런 게 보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뜻대로 그 사람이 하게끔 우리가 이, 이해해주고 또 노력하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어 어찌 보면 더 큰 그런 보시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도반님들께서도 이해하시면 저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사회, 세상살이가 아주 복잡합니다. 아주 복잡한데 좀 가까이에서 생각을 하고 또 가까이에서 잘 바라보면 아주 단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공부가 저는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매사에 우리가 나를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잘한다고 또 내가 옳다고 이렇게 믿는 이런 모습들에서 조금씩 조금씩 벗어날 수 있으면 이것이 진정으로 행복으로 가는 길이고, 또 이런 길들, 이런 길을 통해서 우리가 더 예, 부처님과 아니면 이 수행에 가까워지는 이런 모습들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예, 인욕 그리고 이 다스림이라는 예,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렸습니다. 모든 도반님들께서도 과연 나는 얼마만큼 이 인욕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꾸준히, 제가 이 지구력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이 꾸준히가 예, 진짜로 중요합니다. 이 꾸준히가 없으면 예, 우리는 아무것도 예, 아닌 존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요즘은 이 꾸준히를 좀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이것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꾸준히 하면 분명히 내 자신이 바뀐, 바뀐다는 겁니다. 어, 우선 뭐 생각적인 측면이 아니라 뭐 운동적인 측면도 몸으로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요새 뭐 운동으로 뭐 수영도 배워봤고 뭐 가끔 요새는 달리기도 하고 뭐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운동을 꾸준히 하니까 예, 분명히 못하던 것도 예, 조금씩 조금씩 나아도지고 예, 어느 순간 또 잘해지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꾸준히 하지 않고 조금 하다가 그만두고 조금 하다가 그만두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아무리 우리가 하려고 해도 내가 하려는 일을 절대로 이룰 수 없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예, 어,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한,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이렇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리고 어찌 보면 제가 조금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예, 방향성이 이 꾸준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구력이라는 거, 이것을 잘 아시면서 예, 잊지 마시고 예, 하루하루 잘 이렇게 지내주시면 스스로를 진정으로 잘 다스릴 수 있는 이런 도반님들의 모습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예, 토요 명상 예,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